안녕하세요, 도니클라스입니다. 오늘 해볼 이상형 월드컵 만나면 도망치고 싶은 사람 월드컵입니다. 16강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수줍은 튤립에 수줍게 볼터치까지 하고 나온. <laughs> 아, 근데 뭔가 잘 어울린다, 이 사람. <laughs> 뭔가 잘 어울린다. 신선한 파인애플맨. 이게 파인애플맨이 아니고 그 이름이 있는데? 이름이 있는데 그 뭐지? 그니까 거기에 있잖아요. 뭐야, 포켓몬스터에. 이거는 넌 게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이분 가슴은 넌 게 아닌 것 같은데? 자기 것 같은데? 아, 둘 다 조금 친구를 만나러 나가는데 둘 다 이러고 있으면 조금 싫을 것 같은데 이 사람 표정 왜? <laughs> 이게 보면은 만약에 내가 이 사람과 같이 하루를 다녀야 한다. 아예! 아, 둘 다 싫은데? 아예 어그로를 끌자. 이 사람이랑 같이 다니는 게 더 낫지 않겠어? 아, 이 사람? 아씨. 근데 좀 도망치고 싶긴 하다, 이 사람이. 이거는 그냥 포켓몬 생각이 날 것 같고, 이 사람은 진짜 좀 무서울 것 같아. <laughs> 무서울 것 같아. 아씨. 도망. 이 사람이랑 놉시다. 이 사람이랑 못 놀 것 같아요. <laughs> 야, 아까 그 사람 아니야? 수염 깎은 거 아니야, 그냥? <laughs> 상남자 피카츄맨. <laughs> 이거 그거 아니야? 그 뭐지? 징크스? 아, 왜 다 이래? 불굴의 로켓맨이야. <laughs> 징크스 같은데? 그래도 이게 더 싫은데? 이거는 그래도, 어? 아, 근데 이 사람 둘이 똑같은 사람인 것 같은데? 똑같은 사람인 것 같아. 어쨌든 난 이게 더 싫어요. 요거 보면 도망갑시다. <laughs> 진격의 가위맨! 섹시도발 디그다맨! 아, 싫다 진짜. 이 바지는 이게 이렇게 제작이 된 거야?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게? 아니면 진짜 바지를 그냥 이렇게 땡겨 입은 건가?
얼굴 가려서 누군지 모른다고? 아니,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만나면 도망치고 싶은 사람이래잖아. 이거는 뭐, 아, 그래도 같이 다니기 싫은데 이러고 어떻게 같이 다녀? 이것도 좀 그렇다. 되게 피곤하겠네. 아씨. 아, 이게 뭐야. 아, 진짜 너무 싫은데 둘 다? 그래도 이거는 몸이 좋으니까 이게 조금 그렇네요. 이거 보면 도망갑시다. 약간 어디서 어디야? 웹툰, 공포 웹툰 같은 데서 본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치명적인 송하나. 아씨, 진짜 치명적이다. <laughs> 복실복실 캡틴 아메리카. 이 아저씨는 그냥 무난하지 않아요? 이거는? 이거 좀 무난한데? 같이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냥 길거리 다니면은 사진 한번 찍어주고 막 이런 정도? 괜찮을 것 같아요, 이거는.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, 아, 이거는 진짜 조금 극혐이지 않나. 포즈까지 좀 약간 완벽한 것 같은데, 요 D라인, 이거는 좀 그렇다. 근데 좀 옷이 되게 고퀄이다. 이거를 자기가 입으려고 돈 주고 샀을 거 아니야, 이 사람도. 아씨, 좀 이상한데? <laughs> 아씨, 표정 봐! 표정 봐! 내가 오늘 널 것이겠다. 약간 이런 표정 아니야, 이거? 아, 이거 싫어요, 이거. 표정 봐, 진짜, 씨. 황혼의 바이올린 밴드의 날아라 통닭맨. 황정민이야? 아니지? 야, 황정민인 줄 알았어. 황혼의 바이올린. 아, 이게 뭐야? 이걸 왜 이거는 황정민 아니야? <laughs> 야, 씨, 브라더 이럴 것 같은데? 브라더 이거 한번 먹어봐. 아주 씨, 어? 들어와, 들어와! 들어와! 먹어, 먹어. <laughs> 씨바꺼 존나 맛있어. 이럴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는 그래도 나는 이게 싫은데? 이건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거의 웬만하면 다 좋아하는 치킨인데 이거는 너무 길어. 다리도 약간 벌리고 있는 것 같죠? 이거 엄청 불편할 것 같은데? 일단 이거 나는 이건 별로. 도망갑시다. 아! 기차맨! 무적의 장구맨.
이게 다 우리나라는 아니겠죠? 다 외국일 거야. 그지? 태고? 태고가 뭔데? 근데 이게 바지가 너무 짧은 거 아니야? 좀 배기 싫다? 그래도 이건 얼굴이 좀 귀엽네요. 아, 이거 좀 극혐이다. 이거 뭐야? 핸드폰이야? 핸드폰 지금 너 하나씩 놓고 있는 거야? 핸드폰? 다 하나씩 이게 있는데? <laughs> 이건 뭐야 근데 이거? <laughs> 직, 직, 복, 복 이거 하는 거야? 직, 직, 복. <laughs> 그래도 이거보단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이거 얼굴이 귀여워서. 아, 좀 여기 좀 이게 너무 짧어. 여기 안, 여기 거의 사타구니까지 보일 것 같은 이거는 좀 극혐이지만 그래도 난 이게 더 싫다. 이걸로 갑시다. 영겁의 바나나맨. 욕망의 <laughs> 원더. 이 사람 이거 배는 일부러 넣은 것 같은데? 이거 자기 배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? 아닌가? 자기 배인가? <laughs> 바나나맨은 뭐야? 약간 울버린인데 울버린을 하려고 그랬는데 바나나맨이 된 건가? <laughs> 아, 그래도 이거 너무 싫다. 이거, 아, 이거는 그냥 인형 옷 입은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좀, 아, 이거 극혐이다. 이거는 볼 것도 없다. 이 사람은 또 포켓몬 이거 차고 있네. 옆에 있는 사람. <laughs> 이 사람 울버린이야. 울버린인데 바나나 같이 이렇게 된 것 같아. 그냥 <laughs> 약간 우리나라 그거 뭐야? 그 노란 거 옐로우랑 레드랑 나오는 거. 바나나 그거. 플래시 웹툰인가? 아무 그거. 아, 이거 진짜 너무 싫네요. 이게, 와, 털 봐. 털까지 완벽하네. 자유의 돌핀맨. <laughs> 구구의 비둘기맨. 야, 진짜 이건 좀 고퀄이다. 에, 이건 사실 좀 징그럽지 않아요? 돌핀맨은 너무 허접한데? 근데 되게 무난해. 근데 이거는 조금 진짜 고퀄이다. 이거 멋있다, 야, 이거는.
이거는 그래도 도망치고 싶진 않은데? 되게 고퀄이라서? 이 정도 고퀄이면 뭐, 난 이거는 좀 별로야. 이거 버려. 너무 허접해. 아! 벌써 8강이죠? 이것도 내가 봤을 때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이 사람이랑 가면은 그냥 같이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이게 진짜, 씨, 이거, 아, 이 배가 너무, 아, 씨, 아, 표정과 이 포즈 완벽한, 이거, 진짜 완벽하게 나는 성안하다. 그러면서, 이렇게 한 거 아니야. 아, 씨, 진짜. 아, 진짜 좀 심했다, 이거. 이거 싫어. 이거 너무 싫다. 이거는 물어보지도 마. 자, 둘 다 하나, 여러분 전부 다 하나, 둘, 셋 한번 얘기해봐. 이거 볼 것도 없어. 하나, 둘, 셋. 이쪽, 그죠? 저쪽, 기차맨. 그치. 이거는 볼 것도 없어. 이거는 씨, 무난하잖아. 도망갑시다, 이거 하면. 이것도 볼 것도 없다! 황혼의 바이올렛맨. 이거는 그래도 씨, 무난이라든지 약간 자세히 보면은,
닭 기차맨.
아, 그렇지. 이건 자세히 보면은 그래도 나름대로 되게 심혈을 기울여 갖고 한 거야. 근데 이게 약간 얘는 약간 징크스가 아니고 <laughs> 약간 저팔계 같지 않아? <laughs> 야, 저팔계도 분홍색 바지잖아. <laughs> 아닌가? 저팔계 분홍색 바지 있지 않나? 이게 선글라스, 야, 저팔계가 지금 선글라스 벗고, 저팔계가 선글라스 벗고 지금 모자만, 저 모자 뚜껑만 바꾼 거야. 지금 징크스 뚜껑만 쓴 거야. 아, 진짜 극혐이다 이거. 나는 불굴의 로켓맨. 와! 용호상박! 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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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해줘야 되는데 이거. 올 것이 왔습니다. 춘님의 수줍어요. 하지만은 당당한 원더우먼. 수줍음이냐 당당함이냐. 아, 진짜 둘 다 진짜 너무 싫다. 아, 진짜 너무 싫다. 나 이제 본 거 있는데 원더 우먼이 아니라 원더 우비언데? <laughs> 이 뭐야? 아, 춘님의 이거 뭘 어떻게 고르냐 이걸? 이건 솔직히 조금 고르기 힘들다. 너무 힘들다.
아, 그래도 여기는 약간 귀염상이 있는데, 아, 이거는 진짜 좀 너무 극혐이지 않습니까? 이 털까지 해서? 애기가 귀엽다고? 애기라고 이게? 아니야, 무슨 애기야. 아저씨, 아저씨, 털 봐, 이 수염 봐. 이게 어떻게 애기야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아저씨, 아저씨. 아저씨야, 무슨 애기야. 그래도 이거. 아, 그래도 저거. 진짜 얼핏 보면은 무조건 이거거든요? 얼핏 보면 이거거든? 아, 근데 이 표정과 이 자세까지 완벽한 저런 걸 보면은, 아, 씨, 어떡해. 아, 씨. 야, 그래도 이걸로 가자. 그래도 이거 빨가벗고 있는 거보다 입고 있는 게 나아. 이렇게 갑시다. 빨개 벗고 있는 거보다 입고 있는 게 나아. 아씨, 그래. 이것도 약간 차이가 나네요. 물론 이것도 약간 진짜 너무 극혐이야. 이 네 사람이, 아씨. 칙, 칙, 복, 복, 칙, 칙, 복, 복, 칙, 칙, 복, 복, 칙, 칙, 복, 복, 칙, 칙, 복 하면서 막 이러면서 막 한 명이 이 사람부터, 어? 이렇게 가면은 뒤에 이렇게 따라올 거 아니야. 아씨, 개극혐인데. 이 사람은 방패는 어딨냐, 방패. 방패랑 검. 트레이드 마크인데. 방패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. 아, 싫다. 진짜 둘 다 너무 싫다. 그래도 이걸로 가자. 아, 이거. 아, 씨. 아, 이 아저씨, 이거 아니야. 욕망, 너무 욕망이 크다. 아, 이걸 어떻게? 이거를? 그 와중에 지우 있어요, 지우. <laughs> 아까 잘 못 봤는데, 모자도 쓰고 있네. 옆에 지우가 있네. <laughs> 1+1이야, 뭐야. 야, 지우도 지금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다고, 이거 봐. 야, 이 지우도 되게 고퀄이야, 이거 봐. 배지들 다 얻었어. 지금 강력하다고, 지금. 이 안에 리자몽이 있을 거라고. 강력한 지우야.
와, 이거는 진짜 근데 좀 고르기 힘들다. 진짜 디테일한 거 신경 많이 썼다, 이 사람들 진짜. 이거 봐. 여기 총알 다 끼고 있죠? 이런 거. 근데 징크스가 원래 이렇게 벗고 있어? 너무 벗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씨. 이 아저씨도 이거 배에 진짜 뭐 넣은 거 같아, 이거는. 아, 둘 다 너무 싫은데? 그래도 저의 선택은 원더우먼! 자, 이렇게 원더우먼으로 우승이 됐고요. 이거 봐. 송하나 사진을 보면 다시 노출 안 할 듯. <laughs> 욕망의 원더우먼 등장. <laughs> 개웃겨. 와, 역시 섹시도말 디그다메 진짜. 이것도 진짜, 야, 내가 진짜, 내가 말하는 사람들, 야, 상위권에 다 있네, 나. 내가 한 거. 근데 이거는 의외네. 야, 욕망의 원더우먼이 진짜 다들, 아, 싫었나 보다, 진짜. 22.55%. 상당히 높은 거야, 진짜. 자, 오늘 이상형 월드컵 욕망의 원더우먼이 1등으로 끝이 났고요. 다음 주 토요일에는 다들 아시듯이 뭐야? 피카소, 아, 피카소가 아니라 도카소에 그려드립니다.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